옷 갈아입고 나왔습니다. 이제 들려드릴 노래는요, 요즘 들어서 가장 그리운, 그리고 참, 그때 우리가 참 굉장히 서툴고 촌스러운 줄만 알았는데 이런 부분은 우리가 가수 생활한 지 8년이 됐어도 그때 갖기는 참 그게 참 그 마음을 갖고 있는다는 게 참 힘든 거구나라고 느끼고 있어요, 요새. 그건 아마 그 1집 준비하면서 가수의 꿈을 키우던 그 열정이었던 것 같아요. 그 열정이 담겨있는 1집에 수록되어 있는 곡입니다. 그때까지만 이라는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.